안녕하세요. 저는 음성노동인권센터 상담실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박인준이라고 합니다. 어, 저희 음성노동인권센터는 이천십오 년 삼월에 그 개소한 노동, 동네 노동 상담소이고요. 어, 주로 하는 일은 음성 지역과 그 인근 지역의 노동자들의 그 노동과 관련된 고충을 들어주고, 어, 그리고 법률적으로 지원해주고 있는 활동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 센터는 그 시민들과 노동자들의 자발적인 후원금으로 운영되는 비영리 시민단체입니다. 어, 그리고 연간, 어, 노동상담이 삼백 건 이상 되고, 어, 노동상담 외에도, 어, 언론활동이나 그리고 정부 그 행정감시, 어, 기타 문화 교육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, 이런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 것에 비해서 저, 저희의 재정적인 그 상황이 열악하다 보니까, 어, 오늘 이렇게 놀러와요라는, 어, 후원 행사를 개최하게 됐습니다. 어, 오늘 이렇게 많이들 오셔가지고 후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앞으로도 이천이십 년 활동기금으로 마련되는 후원 행사다 보니까, 어, 내년에도 더욱 열심히 이 지역사회의 노동인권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노동자들을 위해서 어, 갈 곳 없는, 어디한테 의지할 데 없는 노동자들의 정말 이렇게 힘이 되어, 되어주고 있고, 아무런 행정적인 지원을 받지도 못하면서 지역의 노동자들을 무료로 이렇게 도와주고 있습니다. 그동안에 보면 어, 그동안에 그 임금체불 받아준 것도 한 저희가 생각하기에 한 이십억이 훨씬 넘고요. 예, 그렇게 어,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역에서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어, 부탁드립니다. 도움 부탁드립니다.
노동인권센터 올해로다가 오 년이 됐는데 노동자를 위해서 많이 활동을 해주시는 부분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하고 저희 의회에서도 노동자를 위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어, 다른 의원님들과 협의해가면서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노동인권센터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리겠습니다.